삼월 십구일 신천주간 나갑니다. 오늘 날씨가 그냥 좀 시-, 어, 짜증나. 어디 갑니까? 어디 가요? 미용실!
어?
미용실! 미용실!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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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이 안 좋다.
<laughs>
아, 뭐 배달 가?
건강, 아니요, 예, 일하러 가.
어.
가세요. 간만에 보는 손님인데 몰라봐. <laughs> 내가 맨날 그 안부 한 번씩 전하고 그랬거든. 언니가 한 번씩 또 오시거든요. 그 안부 전하고 하는데 요 딱 횡단보도 딱 지나가네. 횡단보도 딱 지나가면 누군지 알지. 내 레이더망이 딱 걸리잖아. 자, 지금도 갑니다. 이따가 뵐게요. 물건 싣고 나왔습니다. 오늘은 서른여섯 가구에 오십일곱 개인데 오늘 우리 언니하고 막 가방 정리한다고 막 하니까 그 관리자님이 물건 잘 실으세요 하는 기라. 아, 예 하면서 오늘 물건 많이 줄란갑다 하고는 이제 갔는데 일반이 더 많고 씨. 그 하-, 오늘은 반반입니다. 반반. 진짜 반반인데 신선이 몇 개인가 네, 지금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일단 가구수가 너무 많아요. 그리고 여기는 또 집원이고 해서 아, 또 죽었다. 육 층하고 오 층하고 또 많던데. 아, 여기는 엘베는 아파트가 되게 많거든요. 아우도 이제 에어컨을 좀 틀어야 될 것 같아요. 어우, 또 갈 때는 좀 틀고 또 일할 때는 창문 열어놓고 하고 이래야 됩니다. 아, 오늘도 죽어났다. 아, 무릎이 괜찮아야 되겠는데. 어, 녹색도 지금 안 보이디만은 요새 계속 조금씩 더 이렇게 표시를 해놓거든요. 가방 회수하는 거 있죠. 아, 너무 많아. 오늘 가구 수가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 아, 가방도 거의 뭐 두 개씩 뭐 이렇게 회수가 있네요. 음. 오늘도 또 말없이만 급하게 뛰댕겨야 됩니다. 안 그러면 또 시간 내에 하기 힘들어요. 또 시, 경산시장 쪽에 있는 그 코스거든요. 그 시장 코스가 안 걸려야 되는데 아까 실을 때 그냥 막 찍어갖고 모르겠네. 근데 시장은 없는 것 같긴 한데 모르겠습니다. 일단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두 시 십오 분이고요. 도착하면 두 시 반 정도 될 것 같아요. 그러고 관리자님이 아까 물건 다 실을 수 있겠죠? 이렇게 하더만은 막 실는 거 막 보더니 막 신기하다는 듯이 막 보는 거야. 또 자리도 남째 막 이러니까 이 차는 도라에몽 주머니 같다 하면서 이러는 거야. 그, 그 말이 참 웃겨가지고, 아, 나도 실코는 있지만 난 내 차가 참 신기해요. 어떻게 이렇게 다 들어갈까 싶을 정도로 어떻게든 다 들어가거든. 이때까지 못한다 한 적이 없었거든. 뭐 진짜 큰 짐이 있을 때는 언니한테 한 두 번 정도 이제 싣고 간 적은 있었어도 내가 막 못한다 한 적은 없었거든요.
내가 봐도 신기해. 도라에몽 주머니 같아 진짜로. 다 들어가. <laughs> 어떻게든 다 들어가. 신기해 신기해. 미스테리야 아주. 두 시 삼십일 분 첫 번째 배송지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부터 시작할게요. 아이고 빨리 해야 되겠다. 와, 여기 시장 안에 정말 잘 해놨다. 이렇게 무대도 있고. 얼마 전에 대공사를 했었거든요. 아, 정말 잘 해놨네. 깨끗하게 잘 해놨다. 나중에 좀 시장이 번성되고 하면, 코로나도 없어지고 하면은 재밌는 일들도 많이 있겠네요. 신선부터 해야 돼서 길이 안 나서 차를 세워놓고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. 이 박스 한 개 들고. 아니면 여기서는 막 유턴에 길이 진짜 안 나와. 노선이 안 나와가지고 제가 아까 이게 빼먹고 갔거든요. 세 개 남았는데 아까 일곱 개, 일곱 가구 남았을 때 관리자가 전화 온다. 신선부터 해주세요. 주택인데 안에 쑥 들어가는 주택 같아요. 어휴, 진짜 코스가 안 나와, 코스가. 여기는 원래 D구역부터 하는 게 맞는데 지금 A구역이거든요. D구역을 두 개 제가 빼놓고 왔어. 신선이 아니라 가지고. 그것도 가려면은 좀 가야 돼가지고 다 온 것 같은데. 맞다. 후, 다 왔습니다. 신선 가방 포기하려고 했더니 지금 네 개나 있는데 갔다 가야지. 지금 시간 다섯 시 십사 분. 뭐 신선 다 했으니까 마음은 편합니다. 불 바뀌었나?
아, 피곤해. 아, 이 코스 너무 진짜 너무 하기 싫다. 이 코스 힘들다. 아빠도 이건 찍고 가야 된다. 와, 너무 이쁘다 이거. 이거 정말 이쁘다. 아, 뒤에 차 오는데. 아, 너무 이뻐. 다섯 시 이십육 분 업무 끝. 아, 여기는 정말 오래된 아파트입니다. 진짜 어, 경산에서 일, 이 호 아파트가 아닐까 싶어. 아, 아까 벚꽃 진짜 이쁘더라. 벚꽃이 활짝 펴도 그렇게 이쁜 경우 잘 없거든요. 잠깐만, 차를 좀 빼드려야겠다. 아, 오늘 정말 힘들었다. 오늘 코스가 정말 난해해가지고 여기는 통으로 받으면 다들 좀 고생하는 곳입니다. 여기 내가 어느 정도 좀 많이 지웠는데 이거 한번 보세요. 어, 이렇게 권역이 이렇게 됩니다. 여기가, 여기가 D 권역이거든요. D가 이제 아파트야. 이 편한세상 아파트고, 거기서부터 해서 여기 쭉 내려오면 B, D, C, 여기 B 이렇게 되는데 쭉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또 올라가야 되거든요. 이렇게 쭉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시장을 통해서, 와, 시장 여기 정말 잘 해놨더라. 시장 여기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, 여기는 또 도로 깔아서 가기가 정말 난해해서 제가 아까 걸어서 갔던 곳이고요. 여기는 이제 애견샵이었는데 애견샵에 주고 여기에 이제 또 제가 아까 걸어서 갔던 그곳입니다. 아휴, 정말 힘들었다. 오늘 여기 코스가 진짜 너무 난해했어요. 어휴, 여기 이 코스, 이 권역 하시는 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실 겁니다. 아이고, 제가 오늘 옷이 주머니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폰을 계속 들고 이렇게 막 갔단 말이야. 그리고 가방 수거할 때 가방을 접는다고 또 가방 위에 얹어놓고 막 접다가 하수구에 빠뜨릴 뻔하고 그래가지고 가, 그 폰이 딱 떨어졌는데 그때 또 에스펜이 또 살짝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끼워놓고 또 막 가다 보니까 마지막 집에 오다 보니까 내 폰이 막 깨진 것처럼 찌글찌글한 거예요. 보니까 필름은 원래 붙여서 나오는 필름이 있거든요. 그게 지난번에 한번 모서리로 떨어지면서 모서리 쪽이 조금 벌어졌는데 이제 중간에 밑에 중간에 에스펜 바로 옆에 중간에 <laughs> 막 깨진 것처럼 막 그런 거야. 어? 액정 나간 거 아니겠지? 이러면서 보니까 필름 붙여놓은 게 덜 떠가지고 있네.
에휴, 뭐 액정 깨져도 나 저는 보험 들어놨습니다. <laughs> 지난번 내 폰 이거 이 년 딱 끝나자마자 액정이 깨졌는 그 불상사가 있어가지고 보험을 들어놨죠. 아, 오늘 힘들었어. 아, 배고파. 오늘 밥을 좀 단단하게 먹고 왔는데, 아유, 너무 너무 힘썼어.